씨, 너무 밝다.
<laughs> 버찌. 버찌야. 배를 만지면 뒤집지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잠깐 버찌 라이브를 하겠습니다. 버찌야. <laughs> 네, 잠깐 산책 나왔습니다. 네, 저녁 먹고 잠깐 소화시킬 겸. 버라, 버찌 라이브 버라 시간입니다. 버찌. 배만 지고 싶다. 배를 대신 만져드리겠습니다.
아, 아이고.
<laughs> 문다. 실패. <laughs> 버찌는 배 만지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. 배. 배.
뭐가 있어? 팔. 응? 버찌씨, 버찌씨.
뭐, 우와, 모기가 많네.
모기, 오, 모기 많다. 아, 모기.
버찌 옆에 모기. 어. <laughs> 어두워. 버찌가 얼굴 살은 좀 빠졌는데, 네, 몸무게는 지금 안 재본 지 좀 됐지만 좀 는 것 같아요. 네. 버찌야?
<laughs> 어이, 누웠어.
버찌 오늘 맛있는 거 먹었나?
응. 요즘은 저희 전실에서 잠을 안 자고 밖에서 자거든요. 그냥 저희 집 근처에서 자는데 차 밑에서 자기도 하고. 조명이 더 필요해. 더 가까이. <laughs> 또 벌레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. 뿌옇다. 어두워서 초점이 잘 안 맞아지고 있어.
어.
어머.
어.
오, 왜 이래.
어.
<laughs> 아, 모기. 지금 많이 어두워져서 잘 안 보이네요. 뭐지, 어디가? 자유로운 영혼이죠. 꼬리가 물음표 모양이네요. 네, 꼬리가 끝이 약간 이렇게 휘어 있으면 좀 기분이 좋은 편이에요. 버지 간식은 네, 역시나 츄르를 제일 좋아합니다. <laughs> 꼬리. 네, 여기 저희 집 근처에 잠깐 네, 산책 나왔습니다. 마당은 아니고요. 어디가? <laughs> 얼굴 좀 볼랬더니 가버리네.
거기 누웠어?
거기 누웠어?
고기. 그러면 안 좋다.
<laughs> 양말은 세 짝 신었죠. 여기 한 짝, 여긴 아니고 그림자가 많이 생긴다. 두 짝, 세 짝. 모기가 많네. 저 모기 좀 잡아줘라. 버찌가 저희 집에 처음 왔을 때 제가 사진을 찍었는데 그때 양말이 이렇게 세 짝만 있었어요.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제가 양말 세 짝만 신었어요 하고 유유 이렇게 올렸는데 그때 한 발을 들고 있었거든요. 이게 사람들이 한 발이 없는 줄 알고 막 엄청 안타까워했거든요. 발은 없지만 한쪽 발은 없지만 불편해도 잘 지냈으면 좋겠다 이러면서 막 그런 해프닝이 있었죠. 그 발이 이쪽 발, 이쪽 발을 들고 있어서 사람들이 발이 한쪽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. 모기가 많아. 버찌 발이 좀 큰 편이에요. 왕발. <laughs>
어, 놀랬어.
오. 오, 모기가 되게 많네.
깜짝 놀랐어.
모기가 너무 많네. 버찌 잘 건 것 같은데요? <laughs> 자려고. 버찌 잘 거야? 버찌 잔다.
고기가 너무 많다.
모기 많다. 모기 때문에 깬 것 같아. 지금 모기가 굉장히 많아가지고. 애슐리. <laughs> 모기 입장에서는 여기 뷔페 수준이네요. <laughs> 오, 모기. 슉슉슉슉.
모기 하나 가질까?
구경하고 올까?
응? 맞아요. 산모기예요. 좀 시커먼 모기. 엄청 무서운 모기. 선생님 그래도 그 털이 있긴 한데 뭐 코라든지 이렇게 털 없는 부분이 있으니까. 또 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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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기. <laughs> 지금 모기향을 가지러 갔습니다. 뒷다리 새우튀김. 버찌는 경기도에 살아요. 경기도. 아, 진드기는 저희가 그걸 하거든요. 진드기 방지제를 바르기 때문에 네. 뭐 애드버킷 레볼루션 브로드라인 뭐 이런 게 있는데 네, 그거를 해주고 있어요. 그 약을 발라주고 나면 진드기가 그 털에만 붙고 완전 그렇게 물진 않아요. 물고 피 빨아먹고 그러진 않아요. 아, 네, 버찌 엽서 있다는데 한 가을 끝나고? 가을 끝나고 네, 저희 사진을 열심히 찍어서 만들 예정입니다. 버찌야.
우와, 모기, 모기, 모기. <laughs> 모기가 너무 많네. 아, <laughs> 빈센트님, 아, 네, 버찌 추루 감사합니다. 버찌 추루 엄청 좋아하는데 빈센트님 감사합니다. 버찌 추루 잘 먹이겠습니다. <laughs> 지금 우리를 구원해줄 물건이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뜯어, 뜯어. 버찌가 안 보여. 오, 또 어디 가려고. 버찌가 탈주 중입니다. 탈주하면 방송을 못하는데. 버찌 가지마.
이리 와, 버찌.
버찌 일로와. 버찌가 탈주하면 방송을 <laughs> 어떻게.
내려간다.
버찌야 가지마. 가지마.
그거 왜 가니? <laughs> 내려가 버렸어.
버찌가 일단 탈주를 했는데. 버찌 어디 갔어?
내려가 버렸어.
멀리 가버렸네.
저기 간다.
버찌 탈주.
안 보여, 전혀.
안 보인다. 버찌가 탈주를 했습니다.
버찌! 버찌!
오늘도 고려장 방송이 되려나. 고려장. 버찌야 뭐해?
저쪽에서 만날까? 저기, 저쪽.
응? 일단 잠깐 기다려 볼게요. <laughs> 아, 임수민님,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, 추루 문 나갈 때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버찌 라이브인데 버찌가 없네요. 아, <laughs> 버찌.
버찌 올라와.
오늘 레이저도 안 보이네?
이제 보여.
보여?
응. 버찌.
아, 울어.
올라와, 빨리. 심심하지?
<laughs>
좀 심심하지?
에, 올라와. 버찌가 우네요. 이 놀자고 우는 소린데, 이 소리는.
버찌 올라오면 눌러줄게. 저기, 저기 아래. 번쩍하지.
화면은 까매. <laughs>
저쪽. 어디가?
버찌 탈주했다. 버찌야. <laughs> 화면이 까매.
사라져버렸습니다. 아, 저기 가고 있다 또.
지금 버찌가, 네, 탈주를 해서 조금 있으면 올라올 것 같긴 한데 잠깐 기다려 볼게요. 저기 꼬리 보이네.
버찌 올라와!
지금 얼굴이 풀들 사이에 네. 가려져서 귀뚜라미 ASMR. <laughs> 귀뚜라미 소리만 들리고 버찌야. 저 움직인다. 버찌 잠깐 기다려 보겠습니다. <laughs>
안 보여.
안 보여?
어, 여기 있다.
어디?
저기 눈 번쩍하는 거 보이지? 저쪽에, 저기 아래 있어.
저기 있네.
어디 가? 저 멀리 가고 있어, 저.
계속 간다. 절로 가면 근데 보이나?
저기. 버찌야, 거기 가지 말지.
저기 뭔가 생명체가 지나가는데 저거 뭐지? <laughs>
저 어디까지 가?
멀리 가네?
버찌 안 돼.
아, 굉장히 멀리 가고 있네요.
가서 데리고 올까?
아, 나 가버렸다.
<laughs> 너무 멀다. 여기로 이렇게 점프해서?
이런 라이브는 처음이야. 아.
여기까지 갈 수 있잖아.
여기?
여기서 저기서 저기로 갈 수 있잖아. 모기향 같이 들어줄게.
잠깐 갈 수 있나? 한번 가볼게요.
갈 수는 있는데.
네.
계속 가세. 어떡해.
<laughs> 어디 가냐?
다른 마을로 가겠는데? <laughs> 어디 가?
저렇게 영역이 넓었는지 모르겠네요.
버찌야!
계속 가네?
내 추루를 갖고 올게. <laughs> 안 되겠다.
아, 못 따라갈 것 같은데 <laughs> 우리는.
버찌야!
버찌야.
추루밖에 방법이 없어, 지금. 아까 들고 올까.
어디 가지? 아, 지금 볼일 보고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
너무 멀리 갔어. 한번 가보자. 여기 가도 되는 거야? 엄마야. 버찌야! 거기서 뭐하니?
버찌야. 뭐해? 일로 와.
버찌? 올라와. 보여?
응.
아, 계속 가.
계속 가. 아, 치비타님 감사합니다.
저기서, 여기서 만날 수 있겠다. 여기 끝에서. 기다려봐, 내 버찌 데리고 올게.
후레쉬를 켜니까 뭐가 비치네. 꺼야겠어.
아유, 추워.
누웠어 거기?
지금 놀자고 그러는 거지?
버찌!
여기 약간 아, 안 보이네.
보여? 버찌야, 여기 있으면 안 된다.
<laughs> 지금 막 왔는데.
온다, 온다, 온다.
온다, 온다.
뛸 것 같아. 오.
오, 오, 왔어.
<laughs> 아, 이거 진짜 웃기네.
조명 주세요, 조명. 조명. <laughs>
어디가? 야, 그만. 왜 뛰어가?
왜 뛰어가? <laughs>
쟤 모기향 싫어하는 거 아니야, 혹시?
그건 아닐걸?
누웠다. 왜 계속 저게 어떻게 올라가려고?
왜 자꾸 뛰어 도망가지? 버찌야, 일로 와, 그만 가. 계속 도망가네.
보여, 뭐가? 이쪽으로 가야지. 더 이상 이쪽으로 못 가게 해야지. 넌 포위됐다. 넌 더 이상 못 가. 넌 포위됐어. 근데 왜 도망가? <laughs> 거기 어떻게 올라가? 여기 올라가는 거 아니야?
일로 와, 버찌. 옳지, 온다.
아유, 진짜 얼마 만에 얼굴을 본 거야, 뭐.
왔어. 얼굴. 모기향이 싫은가? 모기향이 싫은 것 같기도 하네. 모기향을 두고 제가 버찌한테 가볼게요.
야, 또 달려간다.
또 달려간다. <laughs>
내려가지 마. 또 내려가, 또.
버찌야, 너무 멀리 가지 말지. 아, 또 갔다. 또 탈주했다. 버찌야.
여기 너무 암흑이다, 야. 아무것도 안 보인다.
안 보인다. 버찌는 내 착한 사람 눈에만 보입니다. 큰일 났네. <laughs>
아무것도 안 보인다. 이게 자꾸 우리를 일로 자꾸 내려가는 것 같아. 우리가 다시 올라가면 따라갈까?
아, 죄송합니다. 버찌 보러 왔는데, 네, 암흑이네요. <laughs> 버찌야, 내일 다시 하자. 아, 내일 할 수 있을까? 모르겠지만. <laughs>
쟤 근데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. 너무 데리고 와야겠다.
너무 멀리 가네?
쟤 이거 가지고 있어봐. 어디까지 갔어?
지금 너무 멀리 가서 버찌는 저희가 잡아오고요. 네, 방송 펑크내서 제가 라이브를 다른 날 다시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지금 멀리 가서 네, 응가 싸고 있다고 하네요. 아, 그러면 잠깐 여쭤볼 게 있는데 조금 있으면 구독자 2만인데요. 네, 구독해 주시는 분들 네, 항상 감사드리고 2만 때 뭘 한번 하는 게 좋을까요? 이벤트로? 버찌와 영상통화. <laughs> 바탕화면, 네. <laughs> 지금 제 아내가 잡아오고 있는데 버찌는. <laughs> 가족 사진도 네, 좋네요. <laughs> 버찌 잡아왔는데 저희가 밝은 데로 일단 가보겠습니다. 모기향은?
여기는 저쪽에 아까 두부서 움직이는.
어, 아, 저기 있다, 저기. 버찌야, 응가했어? 버찌다, 버찌다 드디어. <laughs> 버찌야, 뭐 했어?
문자를 이렇게 숨겨야지.
응가했어? 버찌 일상 브이로그. <laughs> 뭘 놀래. 아, 또 가네, 또 가. 오늘 밀당을 제대로 하네요.
밀당은.
<laughs> 들어 누웠어. 모찌야, 응가했어? 드디어 얼굴 봤다. 아우, 진짜.
얼마 만에 얼굴 보는 거야, 이거?
버찌. 에이치. 응? 아유, 에치. 아유, 아유, 왜, 왜, 왜? 괜찮아? <laughs> 아. 버찌 나이는 대략 예상 나이는 한 2살 정도? 네, 보름이랑 비슷할 걸로 예상하고 있어요. <laughs> 젊네요.
좋네요.
네. 어리죠. 하는 짓을 보면 애기거든요. <laughs> 뭐하니. 중3 정도. <laughs> 제가 폰이 배터리가 지금 얼마 없어서 네. 지금 저 안 보이기도 하고 네, 라이브 지금 마치고요. 해가 있을 때 다시 하겠습니다. 언제 어디서건 버찌 얼굴이 잘 보이는 시간에 라이브 스트리밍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제 들어왔는데 죄송해요. 지금 배터리가 10%인가 남아서.
빈센트님, 임수민님, 치비타님, 네, 감사합니다. 버찌 맛있는 거 사주겠습니다. 네, 좋은 밤 되세요. 버찌 얼굴 한번 보여드리고 가자. 얼굴, 얼굴, 으, 으, 얼굴. <laughs> 다음에 봬요.